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구 출신 이재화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시정 질문의 기회를 주신 이만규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모듈러 교실 안전대책과 학교 내 안전사고 실태 지적 및 실질적인 학생 안전교육 대책을 교육감님께 질문하고자 합니다. 먼저 모듈러 교실 안전대책 질문입니다. 모듈러 교실은 과밀 학급 해소 및 교실 부족 문제 등을 해결하기 위해 공장에서 건물을 제작하여 현장으로 옮겨 조립 설치하는 이동식 교실을 말합니다. 현재 우리 지역에도 6개 학교에서 모듈러 교실 78실을 사용하고 있으며 5개 학교에서는 설치 중에 있는데 앞으로 교육 여건 개선과 환경 변화 등으로 모듈러 교실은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모듈러 교실을 반드시 설치해야 한다면 다른 무엇보다도 안전성이 가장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즉, 설치에서부터 유지관리까지 체계적인 안전관리 기준을 마련하고 이를 엄격하게 적용함으로써 학생들의 학습권이 침해받거나 학교 구성원들의 건강과 안전에 피해를 끼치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모듈러 교실이 일반 교실에 비해 화재, 소음, 진동 등에 취약하고 유해 물질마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모듈러 교실이 화재 등 불안 요인을 해소하여 모두를 위한 안전하고 쾌적한 학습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보다 철저한 안전대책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육감님, 모듈러 교실 안전성 확보에 대한 대책을 말씀해 주십시오. 다음은 교내 안전사고 실태 지적 및 학생 안전교육 대책 질문입니다.
사고라는 것은 어느 누구에게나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으며 학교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학생들이 교문을 들어서고 나가기까지 교실, 복도, 운동장 등 학생들이 생활하는 곳 어디에서나 부딪히거나 넘어지거나 또 미끄러지거나 등 각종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며 실제로도 많은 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학교 내 안전사고 발생 현황 자료를 살펴보면 이를 알 수 있는데요. 2020년도 2220여 건에서 2021년도 4870여 건으로 2배 이상 증가하였으며 올해 8월 말 기준으로도 작년 발생 건수의 약 67%에 이르는 등 교내 안전사고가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2021년 특광역시 학생 100명당 학교 안전사고 현황, 2021년 특광역시 학생 100명당 학교 안전사고 현황을 봐도 우리 지역이 1.73건으로 울산 다음으로 사고 건수가 가장 많아 심각한 상황이라고 생각하는데, 코로나19 진정서에 따라서 작년부터 전면 등교 수업을 실시하면서 덩달아 사고 건수도 큰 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보여지는 만큼 이제라도 학교 내 교육 안전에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지고 안전사고 예방에 적극 나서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학교 현장에서 교육활동이 제대로 이루어져 학교 교육 고유의 목적과 가치를 한껏 달성하더라도 안전교육과 관리 소홀로 학생들이 신체적 손실을 입거나 자칫 잘못하고 방심하면 생명을 잃는 일이 발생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따라서 학교 생활에서는 다른 무엇보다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로 인식되어야 하며, 학교 안전교육은 학생들을 각종 상해로부터 신체를 보호하고 생명을 지키는 활동으로서 학생 스스로 안전생활을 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능력을 키우도록 하는 일이 첫 번째 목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교육감님, 학교 내 안전사고 실태를 분명하고 확실히 인식하시고 이를 통해 앞으로 안전사고를 어떻게 줄이고 예방할 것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아시다시피 우리 사회는 세월호 참사뿐만 아니라 경주 포항 지진, 또 코로나19 사태, 그리고 최근의 이태원 참사 등 유례없이 다양한 재난사고를 겪었습니다. 더욱이 기후변화와 4차 산업혁명으로 대변되는 미래 사회에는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위험 요인들이 생길 것이며 다른 유형의 안전사고를 겪을 가능성도 매우 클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학생 안전교육은 학교뿐만 아니라 바깥에서도 적극적인 대응 능력을 기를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다중밀집 장소, 또 개인 이동수단, 동물 물림 사고 등 학생들에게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심폐소생술 같은 응급처치 교육은 체험과 실습 중심으로 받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당연히 이러한 교육은 학생들의 연령과 발달 단계를 고려하여 체계적 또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함은 두말할 나위가 없을 것입니다. 교육감님, 사회 흐름과 환경 변화에 따라 실질적인 학생 안전교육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 속담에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말이 있듯이 어릴 때 학생 시절부터 안전에 관한 올바른 지식과 사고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힘껏 기를 수 있도록 안전교육은 생활화 또 습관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음을 교육감님은 다시 한번 명심하시고 교육 현장 안팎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재난 및 안전사고에 철저히 대비하여 학생을 비롯한 교육 구성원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게 생활하는 데 더욱 노력해 줄 것을 당부하며 이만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이재화 의원님, 평소 우리 대구 교육 발전에 남다른 관심을 가지시고 깊은 교육적 혜안으로 시기 적절하게 질의해 주신 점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첫 번째, 모듈러 교실의 안정성 확보에 대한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듈러 교실이 일반 교실에 비해 화재, 소음, 진동 등에 취약하고 유해물질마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어 의원님께서 걱정하시는 부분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모듈러 교실이 임시 컨테이너 교실이라는 선입견으로 이러한 우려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듈러 교실은 과거 컨테이너 교실과는 공법과 기본 개념이 다르며 일반 학교 건물 수준과 동일한 성능을 갖추고 있어 충분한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철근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지는 일반 교실과 비교해 제조회사에서 조립 가능한 형태의 철골 구조로 제작되어 짧은 시간 내 현장에서 설치가 이루어지는 과정이 다를 뿐 건축비와 법적 내용 연수에서도 비슷하며 설치 시간 단축, 이동 사용 등의 장점을 고려해 채택된 대체 교실입니다. 따라서 진도 7에도 안전할 수 있도록 내진 설계가 되어 제작 설치하고 있으며 단열과 차음, 창호, 조명, 기계 설비 등 일반 교실과 동일한 기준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독성물질 방출이 없는 친환경 자재를 사용해서 유해물질 걱정이 없으며 기계식 환기장치가 설치되어 실내 공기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중 특히 화재와 관련한 염려에 대해 상세히 말씀드리면 현재 모듈러 교실은 2021년 8월에 교육부와 소방청이 함께 마련한 임시교실 소방시설 설치 및 안전관리 기준을 통해 기존 교사동보다 강화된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기존 교사동과 동등한 소방시설을 설치하고 소화기, 자동화재 탐지 설비, 비상방송 설비, 유도등 등은 바닥 면적에 관계없이 설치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또한 현재 교육부에서 층수나 면적에 관계없이 모듈러 교실의 스프링클러 설치 의무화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므로 그에 따라 추가적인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 현재 대구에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6학교 78실의 모듈러 교실에서 학생들이 수업을 하고 있으며 학생 교사들의 만족도가 오래된 일반 교실보다 높은 편입니다. 소음, 진동, 냄새, 공기질 등 교실 환경과 관련해 특별한 문제가 나타나고 있지 않으며 환기, 조명, 냉난방 등 쾌적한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듈러 교실에 대한 안정성이 충분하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학급수 증감이 심한 지역에 증개축 대체 방안으로 모듈러 교실을 설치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생들이 생활하게 되는 공간인 만큼 여러 가지 불안, 걱정은 당연하다 생각이 됩니다. 모듈러 교실이든 일반 교실이든 우리 학생들이 조금의 불안감도 없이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학습권 침해를 받지 않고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두 번째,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학교 내 안전사고 예방 대책과 실질적인 학생 안전교육 대책 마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7월 11대 교육감으로 취임하면서 5대 공약 중 하나로 학교의 안전을 채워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겠다는 공약 아래 학교 감염병 예방과 안전한 교육 환경 조성을 정책 과제로 선정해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2021년 3월 코로나19 확산기에 주변에 많은 우려가 있었지만 전국 최초로 전면 등교를 추진해 학습 결손 최소화와 교육력 회복 등 학교 교육 정상화를 위해 부단히 노력해 왔습니다. 학생들에게 학교라는 공간이 주는 교육적 의미의 중요성을 간과할 수 없었고 그 어떠한 것도 학교 존재 가치를 대체할 만한 것은 없다고 판단해 타 시도보다 학교 정상 등교를 조기에 추진했습니다. 나아가 학생 수련 활동 등 현장 체험 학습도 2021년에 부분적으로 재개하고 올해부터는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교 생활에서 안전이 가장 중요한 문제로 인식되어야 하고 안전교육은 학생 스스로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실천적인 능력을 키우는 일이라는 의원님 말씀에 충분히 공감합니다. 먼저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학교 내 안전사고 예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 10월 교육부 자료에 따르면 코로나19 상황에서 전국적으로 2020년에는 50% 내외, 21년 1학기에는 73%, 2학기에는 82% 정도가 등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2021년 3월부터 100% 정면 등교를 실시하였고 제한적이지만 현장 체험 학습과 체육활동도 확대 실시했습니다. 따라서 타 시도보다 조기에 전면 등교를 실시해 학생 등교 비율이 높고 교육과정 운영, 체험학습 등 교육활동을 정상적으로 운영해 학교 내 안전사고 건수가 다른 시도보다 다소 높게 나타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도 8월까지 학교 내외의 크고 작은 안전사고가 3,297건 발생했는데 주로 부주의로 인한 충돌, 부딪힘, 넘어짐, 미끄러짐 등의 사고가 대부분이지만 학생 한 명당 1명꼴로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이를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지속적으로 필요하며 교육청에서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여러 가지 대안들을 고민하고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먼저 모든 학교의 정규 교육과정에 생활안전, 교통안전, 재난안전 등 7대 안전교육을 총 51시간 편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봄, 가을철에는 야외 활동 증가에 따른 동물, 곤충에 의한 물림 사고와 감염병 예방, 여름철에는 물놀이 안전, 동절기에는 화재 관련 안전 등 계절별로 안전사고가 잦은 유형을 중심으로 안전교육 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학기에는 교통안전과 교내 생활안전을 강조해 교육하고 있습니다. 학생 안전교육뿐만 아니라 학생 안전망을 촘촘하게 하기 위해 학교 내 CCTV 설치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7억 6천만 원의 예산으로 관내 모든 CCTV를 고화소로 교체, 추가 설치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14,354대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월 안전점검의 날 운영으로 장애물과 파손, 탈락, 위험물을 사전에 제거하고 노후체육시설과 어린이 놀이시설 안전점검, 교육시설 안전인증 추진으로 안전한 교육환경 마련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연령과 발달 단계에 맞추어 유아교육진흥원, 팔공산 수련원, 낙동강 수련원, 해양수련원의 안전체험시설과 이동식 안전체험 차량 및 안전체험교실을 이용해 올해 9월까지 6만 1,676명을 대상으로 지하철, 항공기, 선박 탈출, 완강기 체험, 화재나 지진 대피 등 재난에 대비한 몸으로 익히는 안전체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아울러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등하굣길 안전지도, 오토바이 사고 예방교육을 실시하고 교통안전수칙, 포스터를 배부하는 등 교통안전 인식 제고에 노력하고 있으며 대구 안전생활실천시민연합 등 안전교육 외부 전문기관을 통해 체험 위주의 교통안전, 전동 킥보드 및 이륜차 안전, 심폐소생술 교육 등을 위탁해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운전자 사고 예방을 위해 경찰청과 협업하여 어린이 보호구역 내 일단 멈춤 표지판을 부착하고 어린이 보호구역 내 미설치된 가속 단속 장비, 주정차 단속 장비 확대와 불법 주정차 단속 강화를 관계기관에 요청했습니다. 향후 유관기관과 함께하는 어린이 통학안전협의체를 구성해 교육청 주도의 어린이 교통안전 확보에도 더욱 힘쓰겠습니다. 학교 내에서뿐만 아니라 학교 밖 학생 안전을 위한 교육으로 밀집지역 안전, 공연장 이용 수칙 준수 등을 학교에서 교육하고 특별히 밀집지역 안전을 강화한 학교 안전사고 예방 매뉴얼을 마련해 학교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급증하고 있는 전동 킥보드와 오토바이 사고는 중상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으므로 보호장구 착용, 교통법규 준수 등 안전한 이용 수칙을 교육하는 한편 포스터와 동영상 자료로 홍보를 확대하는 등 안전사고 예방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전동 킥보드와 오토바이 안전교육은 대구시 교통연수원 등 외부 전문기관을 통해서 실시하고 있으며 수련기관에서도 고등학생 VR 체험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수능 이후 고등학교 3학년 학생 2만여 명을 대상으로 밀집지역 안전, 심폐소생술 체험교육, 응급처치교육, 오토바이와 전동 킥보드 안전교육 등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회인으로 출발하기 전에 우리 교육청에서 실시하는 마지막 안전교육 기회를 제공해 학생들이 위험을 인지하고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 건강한 사회 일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능이 끝난 고3 학생들을 위해 교육청에서는 학교당 100만 원의 교육 경비를 추가 지원해 안전생활 실천 시민연합 등 3개 기관과 협업해 전문 강사 51명을 학교에 지원해 실효성 있는 교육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학생들이 사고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 앞으로 체험 중심의 교육과 훈련 기회를 더욱 확대해 사고에 대처하고 위급한 상황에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환경 변화에 따른 다양한 안전을 위협하는 요인들을 주의 깊게 살피고 미래지향적인 학생 안전교육 환경 구축 준비에도 힘을 쏟겠습니다. 직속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안전체험관 체험 프로그램과 시설은 사회 변화에 맞게 장단기 계획을 세워 더욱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체험형 안전교육을 확대하기 위해 VR, 메타버스, AI 등 신기술을 활용한 안전교육 콘텐츠를 확충하는 등 교육 방법의 개선에도 관심을 기울이겠습니다. 아울러 안전선진국의 여러 교육 사례를 검토해 안전교육의 매뉴얼 체계도 더욱 강화시키겠습니다. 안전은 어릴 때부터 철저한 교육과 실천으로 습관을 형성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안전이 습관화될 수 있도록 유치원 때부터 체험 위주의 교육을 통해 몸으로 익혀 스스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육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재화 의원님 보충 질문 있으십니까? 예. 이재화 의원님 나오셔서 답변자를 지정한 후 보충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교육감님의 성의 있는 답변 감사드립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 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감님에서 모듈러 교실의 스프링클러 설치에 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스프링클러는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상 4층 이상 건물의 바닥 면적 1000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 또 4층부터 설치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육감님께서는 교육부에서 모듈러 교실 스프링클러 설치 의무화 방안을 검토하고 있고 그에 따라 준비할 예정이라고 밝히셨습니다. 본 의원이 파악하기로는 현재 우리 지역 78개 모듈러 교실 모두 관련 법률상 설치 대상은 아니라서 스프링클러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 질문에서도 언급했지만 사고라는 것이 예고 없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 스프링클러는 화재 초기 진화의 필수 장치인 만큼 교육청에서 교육부의 방안 마련까지 마냥 기다리지 말고 안전사각지대가 없도록 관련 법률보다 기준을 확대 적용하여 자체적으로 설치할 의향은 없으신지 교육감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의원님께서 염려해 주신 바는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모듈러 교실이 대체로 저희가 지금 현재 시행하고 있는 교실은 2층이 최고 층수입니다. 바닥 면적도 충분히 스프링클러 설치 기준 미만이고요. 다만 이제 교육부의 검토가 늦어질 경우 저희가 이 두 가지 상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단계는 영구적인 형태의 모듈러 교실을 설치하는 방법과 1년 단위의 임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구 설치하는 기준은 교육부 설치 기준이 혹시 내려오지 않더라도 저희 자체적으로 추가 진행하는 부분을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교육감님. 안전과 관련한 사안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조치를 취해야 사고 예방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고 앞으로 교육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안전사고에 철저히 대비하여 학생과 교직원들이 행복한 학교 생활을 영위하고 학부모들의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더욱 노력해 줄 것을 당부드리면서 질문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